안녕하세요, 히트조명 이 팀장입니다. 오늘의 영상 촬영 주제는 요새 유행하고 있는 거 있죠? 알리깡, 테무깡. 그게 아주 유행한다고 하길래 저도 그 사이트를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구경을 해봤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이렇게 조명 회사다 보니까 조명들만 자꾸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알리에서 요새 판매하고 있는 조명들 중에 저희 조명과 흡사한 조명들을 모아서 저희가 한번 사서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앞에도 지금 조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산 이 제품이 이제 알리에서 산 제품, 만 몇천 원대 하는 제품이고, 이쪽에서 지금 보이시는 제품이 저희 히트 조명에서 판매하고 있는 신디라는 제품입니다. 보시기에는 가장 좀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딱 그냥 앉았을 때 화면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냥 봐도 사실은 퀄리티 차이가 조금은 있습니다. 뭐 이런 도색에, 아, 제가 카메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도색의 약간의 차이점이라든지, 아, 그런 것들이 존재하죠. 여기는 크롬빛이 조금 깔끔하고 도색이 아주 영롱하게 잘 돼 있죠. 어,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약간 이런 지저분한 선들이나 이런 퀄리티들이 사실은 조금은 떨어지는 듯해요. 이런 좀 마감재들이나. 근데 가격적인 면에서는 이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저희 제품은 얘보다 한 두 배 정도 조금 이상은 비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얘는 만 몇천 원대 제가 구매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제가 이 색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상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일단은 알리 테무에서 산 제품, 어, 얘는 지금 삼색 변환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소위 좋아하시는 흰불, 이게 이제 저희한테는 주백색이죠. 이게 중간 색깔, 그리고 전구색, 아, 이렇게 세 가지로 삼색 변환이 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저희 거는 사천 케이 주백색으로 고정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똑같은 제가 주백 색깔을 맞췄을 때 이게 주백 색깔이고 얘도 주백색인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 안에 엘이디가 이렇게 칩들이 있는데, 이 색깔을 연출하기 위해서 전구색 칩과 그리고 주황색 칩을 섞어 놓고 주백색을 연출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색을 같이 동시에 켜서 이렇게 주백색을 연출하는데, 보시면은 이, 이런 불빛을 할 때 눈이 좀 안 아픈데 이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같은 불빛을 낼 때는 두 개 다 램프가 불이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와트수가 과하게 밝아서 눈이 오히려 좀 아픈, 주백색을 쓰는 이유는 눈을 좀 편안하게 쓰기 위해서 하는 건데 오히려 눈이 아픈 그런 현상을 조금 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상세 페이지를 보셨을 때는 사실은 이 등이나 이 등이나 별 차이가 없게 느끼실 수 있는데, 왜냐 워낙 이제 사진을 잘 해놓으시니까. 그런데 이렇게 직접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는 어, 퀄리티 차이가 좀 사실은 어마어마하네요. 어. 그래서 다음 등도 한번, 한번 보시죠.
자, 다음 등으로 가져온 것은 이렇게 크리스탈 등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알리산 크리스탈, 이쪽에 보시면 저희 히트조명에서 판매하는 로카 크리스탈이라는 등인데요. 그냥 저는 사실은 시키기 전까지 상세 페이지에 사진을 봤을 때는 저희 거랑 그냥 사실은 똑같은 줄 알았어요. 상세 페이지로는 구분이 안 갔는데 막상 도착해 보니까 눈으로 보시기에도 차이가 나죠. 크기 차이가 일단 납니다. 이쪽이 조금 작고, 어, 제 주먹만 하고 이건 주먹 두 개 정도 되는 크기고, 그냥 가까이서 이렇게 사, 카메라로 봤을 때는 표시가 안 나겠지만 깎여져 있는 면 자체도 얘보다는 얘가 조금 더 깔끔한 빗각들을 조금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똑같이 도장 퀄리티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도장의 퀄리티들이 질감이 조금은 다르네요. 그래도 앞에 조명보다는 도장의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선 자체가 조금 얇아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 그리고 이쪽에 저희 제품인데 도장면에서 확실히 조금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선도 조금 더 굵어서 쓰시기엔 좀 좋을 것 같아요. 불빛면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저희 제품의 불빛 형태고요. 이거는 알리 제품입니다. 어, 카메라로 앞에서 보셨을 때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둘 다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제품은 오 와트 제품이거든요. 이쪽도 제가 봤을 때 한 오 와트 정도 되는 제품이지 않을까. 근데 뭐 크기만 다르지 뭐 모양이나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하고 뭐 무게도 얘가 조금 더 무겁다는 것 뿐이고, 가격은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조금 저렴했고 저희 게 조금 더 비싼 정도였는데, 뭐 마감 퀄리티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는 이쪽이 낫겠지만 가격적인 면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또 이쪽도 생각보다 괜찮은데, 저는 이 제품을 비교했을 때 뭐가 조금 불만이었냐면 상세 페이지를 보고 이 조명의 크기를 알 수가 없다. 일단 첫 번째, 얘의 크기를 저는 당연히 이만하다 생각하고 시켰을 텐데 어, 조금 놀랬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 등을 분명히 구매하신 소비자께서 사진을 봤을 때 어? 나하고 똑같은 등인데 얘가 훨씬 싸니까 약간 사기를 당한 기분이실 텐데 절대 아니라는 거, 이렇게 크기 차이가 확실히 난다는 거, 상세 페이지랑 꼭 그런 리뷰를 항상 이렇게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등의 특징은 뭐 그냥 약간 간접등으로 쓸 수 있다는 건데, 두 가지 다 사실 저는 둘 다 괜찮습니다. 크리스탈 얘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이 가격 대비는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 등은 아까 그 등보다는 그래도 좀 만족스럽네요. 다음 등도 한번 보실까요, 우리? 이제 세 번째로 이렇게 올려놓은 등은 어, 우드 밴딩 방등이라는 저희 제품하고 똑같이 생겨서 테무에서 주문을 한 제품인데요. 그냥 딱 올려놓고 보셔도 아시겠죠? 어, 크기 차이가 상당합니다. 사실은 저 이것도 상세 페이지를 저희가 자세히 읽었으나 사진으로 봤을 때는 저희 거랑 되게 크기가 똑같다 생각하고 시켰는데 배송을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작아가지고. 방등이라고 적혀 있던데 방등이라기엔 조금 애매한 사이즈죠. 그리고 판이 지금 이렇게 좀 너덜너덜한데 너덜너덜한데 이게 이제 매달렸을 때는 똑같이 이렇게 판처럼 됩니다. 제가 상세히 보여드릴 건데, 매달렸을 때는 이렇게 판처럼 되는데 얘를 그냥 뒤집었을 때는 무게로 이렇게 하는 거라서 이런 거고요. 저희 거는 이렇게 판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돌려서 끼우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나죠. 어, 우드 마감적인 부분이나 그런 것도 차이가 좀 나고요. 저희 거는 오십 와트라서 불의 세기도 좀 방등으로 쓰시기에 딱 적당한 그 세기고, 이쪽은 지금 좀 약하죠. 방등으로 쓰기에는 되게 약한 불빛의 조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얘는 테무에서 방등이라고 판매를 하고 있고 저희 거랑 <laughs> 비슷한 제품인 줄 알고 시켰다는 거. 어, 그냥 다른 디테일을 조금 보자면 설치도 되게 어렵습니다. 커넥터로 저희는 바로 이렇게 탁 끼워서 쓸 수 있는 이런 등인데, 얘들은 지금 제가 이쪽은 커넥터를 해놨지만 안쪽을 까보면 어, 드라이버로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아, 까기도 어려워요. 잘 안 빠지네요. 이렇게 손으로 까시게 되면 이쪽에 저희가 드라이버로 연결을 해놨는데 이제 확산형 엘이디를 이렇게 해놨고 드라이버로 연결을 해야 된다. 일반 소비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는 이제 한국에서 잘 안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드라이버 크기도 이만한 작은 제품도 잘 없으실 테고 하니까 쓰게 되면은 사실은 설치하기 좀 곤란하실 수도 있죠. 집에 뭐 드라이버 세트가 있으신 분들은 상관없지만 보통 저희 요새 한국형은 이렇게 나와 있는 전선에 저희 전선을 커넥터로 연결하는 타입, 이 타입을 설치에 많이 쓰기 때문에 조금 설치에 좀 부적합하지 않나, 그리고 엘이디 개수도 방등으로 쓰기에는 와트수가 너무 딸리지 않나 라는 계산을 한번 해봅니다. 이 방등들은 제가 봤을 때 크기부터 비교 대상에서 조금 제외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비교 대상이 아니죠. 월등이 크고 너무 작다 보니까 사실은 이거는 테무에서 방등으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방등의 역할을 못하는 등이고요. 얘는 저희가 비교를 좀 하려고 샀다는 점, 그리고 워낙 이렇게 테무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다음 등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릴 조명은 삼 단 원형 식탁등입니다. 저희 거도 제품을 가져오고 싶었는데 저희 제품은 미프로 삼 단 식탁등이라고 해서 있는데 얘보다 너무 월등히 커서 여기에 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요 테무에서 산 제품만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 텐데, 얘도 아까 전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첫 번째 등 신디 등하고 비교되는 제품군하고 흡사합니다. 등이 삼색 변환이 되는 등을 가지고 있고요. 마감도 제가 봤을 때 같은 회사에서 하신 것 같이 마감의 퀄리티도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마감에 이런 디테일이 틈이 있어요. 조명에도 틈이 있고 이렇게 안에 엘이디 칩이 보일 정도로 틈들이 다행히 있죠. 여기 실리콘 타입이라서 실리콘이 이렇게 마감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도금 자체도 이렇게 좀 벗겨지거나 이렇게 좀 까진 부분들, 그리고 색깔 자체도 금색이지만 약간의 갈색에 가까운 광이 전혀 없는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저희 거는 저희 상세 페이지에 보시면 올라와 있는데 도금이라서 이제 금 색깔 표현도 조금 다르고 조명의 은은한 느낌도 되게 다르고 이런 삼색 변환 기능은 없지만 이렇게 억지로 삼색 변환을 만들어 놓은 이런 제품들하고는 좀 차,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테무 조명들을 뭐 알리 조명들을 저희가 서치를 해서 저희 히트 조명하고 비슷한 조명이 있으면은 구입을 직접 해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그냥 제가 저도 알리 제품을 많이 평소에 구입하는 편이긴 한데 제품을 이렇게 보면 상세 페이지를 아무리 좀 잘 되어 있는 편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림으로 아무리 본다고 해도 저희가 사실은 좀 놓치는 부분도 많고 크기적인 거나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놓치는 게 많기 때문에 조금 사실은 좀 좀 꺼려지는, 구입하기 꺼려, 꺼려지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리뷰를 일단 많이 참조를 하시고 많은 분들이 쓰셨던 것들, 그리고 한국 분들이 많이 구매하셨던 것들을 좀 참고하시고 사시는 게 가장 현명한 쇼핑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국내 제품은 이런 비슷한 제품을 좀 고가에 사셨더라도 외국에서 이런 제품이 있다 해도 같은 제품은 제가 봤을 때 절대 아니니까 배 아파 안 하셔도 된다는 점, 그건 좀 참고해 주시고, 저는 이렇게 봤을 때 만약에 디테일적인 부분 그리고 뭐 약간의 디자인적인 부분을 조금 포기를 하신다면 only 가격만 생각하신다면은 어, 테무, 알리 제품을 조금 사셔도 굳이 뭐 괜찮습니다. 그런데 나는 좀 우리 집에 이쁜 조명, 퀄리티, 디자인, 그리고 뭐 그런 것까지 뭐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웬만하면 국산 사이트에서 주문을 하시면 아주 좀 퀄리티 있는 제품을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안전 인증 마크를 받았는지도 사실은 저는 잘 모르겠어서 웬만하면 인증이 되어 있는 케이씨케이에스 마크가 박혀 있는 저희 조명을 선택해 주시는 게 오히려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히트 조명에서 사주시면 더 좋고요. 네, 지금 저희가 테무랑 알리 제품을 저희 히트 조명 제품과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이 알리 제품 사실 때 좀 신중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히트 조명 이 팀장이었습니다.